7월 4일 맥체인 성경읽기 시간입니다. 오늘 읽으실 말씀은 여호수아 6장, 시편 135편, 136편, 이사야 66장 마지막 장이네요. 마태복음 14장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4장 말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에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구원자 예수님의 능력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잘 믿고 따라야 된다는 그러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능력을 좀 많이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묵상해 보시고 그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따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어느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믿고 따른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잘 생각해 보는 마태복음 14장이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14장 1절부터 앞에 12절까지는 세례 요한의 죽음에 관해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죽으셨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아주 슬픈 마음으로 빈들로 가셨습니다. 가셨는데 예수님의 속도 모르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왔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목자 없는 양과 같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천국 말씀으로 많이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그곳에 찾아온 수많은 병자들을 또 고쳐 주셨습니다. 자, 그렇게 하다가 이제 저녁 때가 되어가는 것이죠. 배고플 시간이 되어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집회 주관자 입장에서 먹을 것을 주고 집회를 계속 하든지 빨리 돌려보내든지 뭔가 조치를 해야 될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느냐면, 저녁이 되어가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곳은 빈들이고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도록 빨리 보내십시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제 너무 배고프기 전에 먹을 거 줄 거 아니면 빨리 어둡기 전에 배고프기 전에 빨리 돌려보내는 것이 맞죠. 아주 합리적이고 보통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의 명령은 지금 제자들에게 그럴 필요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아, 있어야 주죠. 남자 장정만 5,000명이라고 하는데 2만 명 가까이 되는 사람 무슨 수로 그 사람들 다 먹입니까? 돈도 없고 돈이 있어도 구할 데도 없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럴 필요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그러시는 거죠.
참, 지금 제자들의 생각이 맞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말씀이 맞습니까? 어느 쪽을 따라야 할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제자들의 생각은 아주 상식적이고 합리적입니다. 그렇잖아요. 뭐 어떡하겠어요? 그 많은 식량을 갑자기 돈도 없고 돌려보내서 각각 이제 먹을 것을 구하든지 집으로 가든지 하는 게 맞죠. 예수님 돈도 없는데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시는 저 말씀은 너무나 어이없어 보이죠. 그렇죠? 뭐가 있다고 <laughs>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 건가? 자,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 방법도 능력도 예수님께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실 때는 다 생각이 있으신 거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를 구하면 되는 것이죠. 아, 예수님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사정을 아시고 하시는 겁니까? 그렇게 예수님께 말씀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셨을 때는 다 생각이 있고 방법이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니까, 뭐 요한복음에 보니까 6장에 뭐 빌립 같은 경우는 한 200데나리온 정도는 있어야 뭐 조금씩이라도 나눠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어이없는 말씀한다고 뭐라 그러진 않고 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안드레 같은 경우는 어린아이가 가져온 도시락 하나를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그 내용이 이렇게 나오죠. 14장 17절 제자들이 얘기하기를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 물고기 2마리 뿐입니다. 이건 뭐 한 명 먹을 도시락이잖아요. 한두 명 먹겠네요. 그죠? 저거밖에 없습니다. 이거 가지고 이걸 다 나눠주라고 하시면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거죠. 그런 뜻도 있겠지만 안드레가 저것을 가져왔을 때는 이것이 있는데 이것을 가지고 예수님 혹시 어떻게 하실 수 있습니까? 그렇게 여쭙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가져오라 그러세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줄여서 오병이어죠. 가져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늘을 우러러서 딱 축사하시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나눠주는데 사람들에게 나눠주는데 계속 나오는 거예요. 사람들이 전부 배불리 먹었다 하는 것이죠. 수많은 사람이 배불리 먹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의 기적들이 여기저기 많이 기록이 되어 있는, 어떤 기적은 한 군데만 기록되어 있는 것도 있고 두 군데 기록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복음서 네 군데 다 기록되어 있는 저 기적은 저 기적이에요. 오병이어의 기적. 얼마나 놀라운 기적이었는지. 그래서 요한복음 같은 경우 보면 예수님을 임금을 삼으려고 막 백성들이 그렇게 왕 삼자고 하는 그런 운동이 일어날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너무나 센세이셔널한 놀라운 기적이었던 것이죠. 저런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오병이어 같이 보잘것없는 것들이에요. 그저 내 하나 먹을 수 있는 그 정도 능력이라고. 그렇지만 예수님께 우리 것을 드리면 예수님께서 그것을 받으시고 축사하시고 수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그런 재료로 사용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헌신을 요구하실 때 기꺼이 믿음으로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이 보잘것없는 능력, 헌신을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는 그런 데 쓰일 줄로 믿습니다. 다 배불리 먹게 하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예수님께 엄청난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무한한 능력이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저 놀라운 오병이어 기적이 <coughs> 끝이 나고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 다 돌려보내셨어요. <coughs> 죄송합니다. 사람들을 돌려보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먼저 배 타고 건너편으로 가라고 말씀하시고 예수님 산 위로 혼자 기도하러 올라가셨어요. 자, 그렇게 하다가 이제 그 배가 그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이제 건너가는데 상당히 큰 이제 호수예요. 그래 바다라고도 불렀는데 건너가는데 그 지형이 이렇게 분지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호수 주변에 이렇게 병풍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바람이 불면 광풍이 이렇게 분다고 합니다. 배가 이제 건너서 가는데 영 잘 건너가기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수일이나 가서 한 가운데 가가지고 광풍을 만나가지고 굉장히 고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고생을 하고 있는데 25절에 밤사경은 저녁 6시부터 그 다음 새벽 6시까지 12시간을 이제 넷으로 나눈 거죠. 3시간씩. 사경이니까 새벽 3시에서 6시 정도 되죠. 지금 우리 새벽 기도할 딱 그 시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제자들 애를 쓰면서 막 우리가 애를 쓰면서 기도할 때도 있고 그러죠. 그렇게 애를 쓰면서 그렇게 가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셨어요. 막 폭풍우가 치는 그 바다 위로 걸어오니까 제자들 아, 유령이라 싶어가지고 막 두려워서 무서워했어요. 그렇게 소리를 지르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얘기를 하셔요. 아니다. 안심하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행하신 행적들은 정말 우리 머리로 다 이해할 수 없어요. 어떤 현상과 어떤 행동, 어떤 일을 하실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 선입관념을 가지고 예수님을 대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능력과 행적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놀라지 마시고 예수님이라면 능히 그럴 수 있지, 그렇게 여러분 생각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물 위로 걸어오셨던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따를 때는 예수님은 어떤 일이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하시기 때문에 그저 우리는 예수를 믿고 아 그렇구나 하고 그렇게 잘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게 이제 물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 베드로가 대답을 하죠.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저도 예수님처럼 물 위를 한번 걸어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이죠. 이것은 뭐 호기심이 아니고 성령의 감동이죠. 물 위를 걷게, 한번 걷게 하시라고 성령께서 강력한 감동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그런 생각 못하죠. 어떻게 물 위를 걸을 생각을 꾸면들 하겠습니까? 그러나 베드로가 워낙 믿음이 좋기도 하지만 성령께서 한번 걷게 하시려고 강력한 감동을 주셨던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했더니 예수님께서도 바로 들으시고 오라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물 위를 진짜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제정신이 아닌 거죠. 진짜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거의 제정신이 아닌 거죠. 그래서 물 위를 진짜 내려 디뎠어요. 근데 안 빠지는 거죠. 그리고 막 걸어갑니다. 그렇게 이제 걸어서 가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을 하면 상상을 초월하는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시길 바랍니다. 큰 기대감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중국의 선교사였던 허드슨 테일러가 그렇게 말을 했다죠. 우리가 하나님께 놀라운 일을 기대하고 놀라운 일을 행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놀라운 일을 여러분도 기대하시고 그리고 믿음으로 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해서 물 위를 베드로가 걸어갔어요. 걸어갔어요. 자, 걸어갔는데 걸어가던 중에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갑니다. 예수님 쳐다보고 갈 때는 잘 걸어갔는데 갑자기 바람 소리가 귀에 들리고 파도가 보이면서 두려운 마음이 들어오고 물에 서서히 막 빠져들어가는 것이죠. 자, 예수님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 믿고 예수님 뜻을 따라 순종해서 담대하게 나아갈 때는 쭉쭉 갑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주변에 진짜 환경을 보게 되는 거죠. 내 능력을 보고 주변의 어려운 환경을 보게 되면 이거 지금 이게 되는 건가? 갑자기 두려움이 들면서 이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가 있어요. 결국 예수님을 쳐다보는가, 환경을 쳐다보고 나를 쳐다보는가예요. 여러분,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환경이 있고 예수님이 있고 그것을 걸어가고 내 자신이 있어요. 이 세 개 중에 가장 주목해야 될 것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쳐다보면 환경이 아무리 파도가 치고 내 자신의 능력이 부족해도 갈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 믿고 잘 가다가 때때로 환경을 보고 내 자신을 보게 되죠. 그러면 빠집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내 자신과 환경보다 예수님을 더욱 집중하여 바라보고 믿음의 삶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물 위를 걷는 것 같은 이 믿음의 삶을 계속해서 갈 수 있고 놀라운 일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환경을 바라보고 물에 빠져가는 베드로, 예수님 다가오셔서 바로 건져주셨죠. 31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뜻을 믿지 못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힌 것에 대해서 지금 책망을 받은 것입니다. 왜 날 믿지 못했느냐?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저 의심은 믿음의 반대예요. 예수님 잘 믿고 가다가 갑자기 의심이 생긴다면 그것은 지금 믿음이 약해진 거예요. 또 의심이 생긴 거고 그러면 빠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때때로 의심이 들 때가 있어요. 그 의심의 상태를 방치하면, 계속 그대로 두면 이게 불신으로 갑니다. 그러면 예수님 떠나는 것이죠. 그렇게 되지 않도록 의심이 들어왔을 때 여러분 정말 집중해서 말씀 보고 기도하여 의심을 빨리 물리치셔야 됩니다. 다시 믿음의 자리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렇게 안 하고 계속 의심의 자리에 머물러 있다 보면 불신앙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심에 머물러 있지 마시고 빨리 믿음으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가 어떻게 했어요? 물에 빠져갈 때 어떻게 했어요? 두려움에, 의심에 빠져갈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예수님 찾아야 돼요. 빨리. 빨리 예수님 찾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예수님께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저도 때때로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의심에 사로잡힐 때도 있습니다. 괴롭죠. 그럴 때는 빨리 예수님 찾아야 돼요. 주님, 빨리 저를 이 두려움으로부터, 이 염려로부터, 이 의심으로부터 구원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또 건져주십니다. 성경을 통해서 건져주시고 찬송 부르다가 믿음으로 회복되게 하기도 하시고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서도 회복되기도 하세요. 그래서 베드로가 32절에 배에 함께 올라와요. 다시 올라와서 하니까 바람도 그치고 해서 반대편으로 원래 가고자 했던 곳으로 무사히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삶은 물 위를 걷는 것과 비슷합니다. 예수님 바라보고 하나님 바라보면 담대히 계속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야가, 시선이 주위의 환경을 바라보고 부족한 내 자신을 바라보면 여러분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예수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잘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여호수아 6장 읽으시고 여리고성 무너지는 장면이에요. 시편 135편, 136편, 이사야 66장, 이사야 마지막 장, 새하늘과 새 땅, 최후의 심판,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보시고, 그리고 마태복음 14장 읽어보시면서 예수님의 능력을 묵상하시고 예수님께 대한 굳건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